네, 존경하는 우리 김민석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 강서갑 강선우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아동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제안 설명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어, 최근 오 년간 학대로 세상 떠난 아이들 숫자가 무려 백육십 명에 이릅니다. 지난해만 해도 매월 세 명이 넘는 아동이 어른들의 발길질, 손찌검, 그리고 무관심과 방치 속에 사망을 했습니다. 최근 십육 개월 영아 학대 사망 사건 이후에 정부와 국회는 또 한 번 대대적인 대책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끔찍한 물고문으로 욕조에서 차갑게 발견된 열 살 아이, 빈집에 홀로 쓸쓸히 남겨진 채 발견된 두 살 아이, 또 분유 토했다는 이유로 이 주라는 짧은 생 마감한 신생아까지 안타까운 소식이 연일 사회면 구석을 채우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아이들의 죽음과 뒤늦은 정부와 국회의 대책, 왜 우리는 이 아이들의 목숨을 지키지 못했을까요? 답은 열악하기 짝이 없는 현장에 있고, 그리고 이 같은 현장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예산, 바로 돈 때문입니다. 현행 복지부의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 배치 기준은 현장의 업무와 완전히 괴리돼 있는 상황이고, 학대 피해 아동 쉼터는 설치비 지원 단가, 운영비 등이 부족한 탓에 연례적으로 확충 목표조차 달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달성을 못하는 것이 오히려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 돼가는 거죠. 아동보호 전문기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담원 한 명이 열정페이 받으면서 평균 사십 건 넘는 사건 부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복지부는 충분한 예산 확보하지 못한 채 빛 좋은 개살구식 대책 많이 내놨습니다. 아동학대 정책의 컨트롤타워는 보건복지부지만 올해 기준 관련 예산 구십 퍼센트 기재부 복권기금에서 나오고 법무부 범죄피해자 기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산에 대한 권한이 없는 탓에 복지부는 얼굴마담에 지나지 않는다는 그런 볼멘 소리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아동학대 대책 이번에는 정말로 달라야 합니다. 저는 그 첫걸음이 바로 제가 대표 발의한 아동복지법 개정안의 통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법안은 기재부와 법무부로 흩어져 있는 아동학대 관련 예산을 보건복지부 소관의 아동복지기금으로 모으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즉 정책을 수립하는 곳에서 예산을 편성할 수 있도록 일원화하는 것입니다. 해당 법안이 통과된다면 학대를 당하는 우리 아이들을 지켜내기 위해서 복권이 많이 팔려야 하고 벌금과 과태료가 많이 걷혀야 되는 지금의 이 기형적인 예산 구조를 개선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이들은 세금도 내지 않고 표도 되지 않기 때문에 정부도 국회도 예산을 잘 쓰지 않습니다. 아동정책 관련 관계자분들을 만나면 종종 들었던 말씀입니다.
우리 국회 보건복지위원회가 이런 뼈아픈 질책에 대해서 아동복지기금 신설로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임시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돼 기금이 신설이 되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에 맞춰서 아동학대 대책을 제대로 보완하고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세금도 내지 못하고 투표권도 없지만 우리 아이들도 이 나라 주인인 국민입니다. 우리 국민의 몸과 마음, 생명 지키기 위해서 아동복지기금 신설에 함께 해주십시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본의원이 제안한 법안이 원안대로 통과될 수 있도록 심의 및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